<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14시즌이 되니까 아이템도 바뀌고 하는데 통계에 계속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잡혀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니, 제가 영겁을 전 시즌도 그렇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영겁을 선으로 가더라고요. 제가 영겁을 싫어했던 이유가 일단 데미지가 약해요. 개똥이에요. 근데 가까이에서 때려야 하는 챔프 특성이 있어서 피는 어느 정도 있어야겠고, 리안드리를 가자니 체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안 가는 편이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좋아하는데 못 가는 편이었죠. 근데 이번에 리안드리가 체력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템트리를 좀 짜봤는데 일단 생각해둔 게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연운을 먼저 가는 템트리인데, 아니 연운 계약한데 왜 감? 하실 수 있는데 애니비아가 초반부터 누굴 견제하는 챔피언은 아니다 보니까 그냥 저는 연운 스택 쌓고 시작합니다. 단점은 좀 CS 먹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전문가분들이 좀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장점은 1코어에 나온 이후에 2코어가 빠르게 장착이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양피지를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리안드리, 그리고 연운 상위템인 대천사, 이렇게 일단 1, 2코어 고정으로 가고 있거든요. 앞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리안드리가 피통이 생겨가지고 생각보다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얘가 그냥 리안드리가 너무 세요. 옛날에는 애니비아가 막 딜 1등 하기가 진짜 어려웠는데 리안드리 고통 채택하고 나서는 얘가 데미지가 꽤 나오더라고요. 뭔가 내가 크게 데미지를 넣은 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 되게 데미지가 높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1, 2코어 고정으로 가는 템트리가 하나 있는데, 뭐 3, 4코어, 3, 4, 5코어는 폭풍 섀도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관이 좀 필요하다면 바로 3코어로 무동꽃, 좀 암살자들이 많다 하면은 존야, AD 암살자. 이번에 존야가 바뀌면서 좀 힘들어졌죠. 그냥 가기가. 이제 그래도 주문력이 120이 된 건 참 좋은데 존야가 사라진 건 좀 아쉽고요. 비싸지기도 했고, 그리고 그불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라바돈? 무덤꽃이 이게 애니비아한테 진짜 좋아 보이거든요. 애니비아가 공격적인 챔피언은 아니어서 저걸로 이제 팀원들 살리는 경우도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제 내가 꼭 딜을 넣어야겠다 하면은 공허의 지팡이 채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두 번째 거는 이제 도란의 반지를 먼저 가요. 제가 마나순환 팔찌를 요새 고정으로 끼고 있어가지고 마나 같은 경우에는 마순팔을 좀 돌리면 되니까 그렇게 문제가 될 건 없어 보여요. 만약에 여신의 눈물을 안 간다는 가정하에. 그 다음에는 뭐 여기도 똑같이 양피지 가고 리안드리 가고, 근데 이 코어가 이제 바뀌겠죠. 연운을 가지 않았으니까. 여기서 아기가 됩니다. 리안드리 고통하고 아기하고 엄청 시너지가 좋더라고요. 내가 궁을 쓰면은 분화가 되면서 리안드리 맞으면서도 리안드리랑 같이 증오 안개 효과가 같이 맞으니까 이것도 괜찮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아기는 지금 위에 있는 거랑 같이 써도 되긴 합니다. 대천사하고 추가 마나만큼 주문력을 얻기도 하고, 대천사의 포옹 효과가 마나 비례로 이제 보호막이 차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어도 상관은 없긴 합니다. 근데 아직 제가 3코어로 이걸 안 써봐가지고 플레이를 더 써봐야 될 것 같고요. 암튼 여기서 중요한 거는 1코어 리안드리 한번 맛 좀 보시라고. 개똥 같은 영겁의 지팡이 말고 혹시나 다른 사람들이 영겁을 고정으로 갔다가 또 리안드리를 1코어로 가면은 좀 바뀔 수도 있잖아요. 승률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래서 승률을 좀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아, 키아나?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거. 일단 애니비아 템트리가 어느 정도 정해졌어요. 제 스타일이긴 한데 일단 연운을 선으로 가는 거예요. 애니비아는 애니비아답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뭔가 도란 반지를 간다고 해가지고 압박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해야 되나? 그냥 Q는 피해버리면 되고 그래버리기 때문에 애니비아가 가장 이상적인 라인전은 6레벨을 굉장히 무난하게 찍고 1200원을 모아가지고 양피지를 사는 게 가장, 그리고 6레벨 찍고 그 다음에 이거 공허유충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애니비아가 공허유충 도와주는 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견제하는 것보다도 연을 샀다 보니까 CS 먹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CS를 중심으로 먹으면서 최대한 잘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봐라.
쟤를 잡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 뭐해? 일단 아예 빠져가지고 아마 6렙 턴에 키아나가 킬각 잡으러 올 거예요. 그거 안 당해주고 아예 나올 때까지만 좀 버티면 돼. 그리고 리안드리가 이번에 너무 좋아져가지고 리안드리를 선으로 갈 거예요. 양피지를 간 다음에. 아우 진짜 개 아프네. 알았어 알았어. 나 안전하게 먹을게. 유충이 지금 나왔거든요.
속삭이는 소리.
아이고. 간다.
난 영겁을
이게 제일 이상적이거든요. 해줘야 돼. 이거 뭐야?
끝없는 냉기는 병만
나는 먼저 안 치고 일단 잼만 좀 줄여줄게. 아, 맛있다. 근데 이거 키아나가 궁 나온 턴이라 가지고 조심해야 돼.
생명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가장 이상적인 라인전을 그리려고 했는데 너무 아쉽네. 원래 한 개 먹으면은 바로 알람이 뜨는데 이번엔 안 뜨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죽었네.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제부터 양피지 간 다음에 바로 리안들이 갈 거거든. 라인만 밀어두고 계속 에코 타들 거야. 그리고 여기 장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안합니다. 진짜 미안합니다. 그냥 역전이 바로 돼요. 이렇게 조금이라도 거리 줘버리면. 봐주면은 또 6개가 돼가지고
가엔다 키리비.
여기로 바꾸고.
집중하세요.
뭐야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좋아요. 야, 잘 버텨라. 그렇지. 아이고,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필요 없잖아, 그지?
끝없는 냉기는 끝나지 않습니다.
알았어, 캐치야. W 빠졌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삥 났죠? 이러면 안 못 잡지, 새끼.
제압.
하하하하하. 아이, 파이팅이 날때요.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된다, 챔피언.
적을 처치했습니다.
17. 심지어 저 1kill 빼면은 062가 42 뚫게 된다고? 말이 안 돼. 조심해. 전 시야 안 보여주겠습니다. 아니? 봐봐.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흔들리지 말아요.
어? 피 빠졌다. 일단은 너 풀 없잖아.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내가 괜히 탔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소환사 한 명이
어? 뭐야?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 아무튼 영겁이 싫어서 이렇게 플레이하고 있는데 영겁이 더 좋은 것 같으면 다시 돌아갈 수도 있고 일단 계속 해보고 바뀌는 게 있으면 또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